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민족 역사 강사 한진섭입니다. 이번 제육십칠 강 시간에는 육십육 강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의 경상도 영인말 지역의 소국인 비미국의 왕과 왕비였던 연오랑과 세오녀가 신라 아달라 이사금의 침략으로 일본 땅으로 쫓겨와 다시 비미국을 세웠고, 비미국 여왕인 세오녀가 죽자 그 딸 신공이 왕위에 올라 야마, 야매대국, 야마대국으로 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신공여왕은 왕위에 오르면서 백제의 천황에게 그녀가 왕위에 올랐음을 통보하였으며, 이에 백제 측은 신공여왕에게 총독을 의미하는 다라시라는 벼슬을 내려주었습니다. 개천 사천구십 년 서기 백구십이 년 규슈 나라에서는 백제 황족의 경애왕과 성무왕의 뒤를 이어 중해가 왕위에 올랐는데, 나라의 동쪽 정복으로 빼앗겼던 땅의 회복을 노리던 하이족 연합군의 강력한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중해왕은 나라를 포기하고 바다로 도망쳐 지금의 하강까지 쫓겨오니 바로 비미국의 북쪽 변방이었습니다. 더 이상 쫓겨갈 곳이 없게 된 중해왕은 북규슈 최대의 세력인 신공여왕과 정략 결혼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로써 신공여왕은 백제 천황가의 황후가 되었습니다. 황족의 일족으로 지위를 격상시킨 신공여왕은 이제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는 중해왕을 독살시켜버리고 나라의 망명정부마저 흡수해버렸습니다. 한반도 본국의 백제 천황은 신공여왕을 황후로 그대로 인정하는 대신 사비신라를 공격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사비신라는 지금의 일기도입니다. 이 섬은 일찍이 큰무라 시절부터 상인들에 의해서 개척되어 계속 신라 측에 점령당하고 있던 해상 요지였습니다. 그러나 일본 열도로 진출한 백제의 유족들에게는 해상 통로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자주 방해를 받았기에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마침 신공여왕 측에서도 보아도 그 부모들이 신라로부터 쫓겨온 빚을 갚아줄 만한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리하여 신공황후는 전군을 동원하여 사비신라를 공격하여 함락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공왕후에 얽힌 사비 신라 정벌의 실체입니다. 사비신라 공취에 성공한 신공여왕은 자신의 국명을 야마대라고 불렀는데, 이 말은 부역의 유족들이 스스로 개척한 영지를 야마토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한국의, 한국어로 장소를 가리키는 말을 터라고 하는데 똑같은 경상도 발음은 대입니다. 백제말의 야마터, 야마토는 경상도식으로 야마대가 됩니다. 신공여왕은 경상도 출신으로 그 어머니 세오녀의 비미국은 신공여왕에 이르러 야마대, 야매대가 된 것입니다. 다음번 육십팔 강 시간에는 일본 역사서인 일본 서기에 기록되어 있는 왕인 박사의 실체에 대해서, 즉 왕인, 왕림, 응신천황, 오호진 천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만 마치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